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다섯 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빨강, 검정, 노랑, 초록, 파랑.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열심히 일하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미래를 무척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자신감도 많이 떨어졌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각자 현실적인 고민들을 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선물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운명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운명적인 만남이 있을 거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무척 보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다만 지금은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할수록 머리만 복잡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풍수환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환자는 흩어질 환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고민이 결국에는 사라지고 흩어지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너무 초조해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급한 마음을 먹는 것이 재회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선팽이 밥꽃이 나옵니다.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검정색을 볼게요.
검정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무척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삶이 힘들지만 많이 참고 인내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돈을 벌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더 멋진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검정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를 더욱더 그리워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순수한 사랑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변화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검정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의 유혹을 이겨내고 상대방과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이 자신을 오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네요. 여러분이 자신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좀 더 시간이 흐르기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시간의 힘을 믿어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지뢰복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복자는 회복할 복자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의 관계가 결국에 회복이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너무 초조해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두울 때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할미꽃이 나옵니다. 이는 여러분과 상대방이 슬픈 추억에 잠겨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별하기 전의 일이 재회 이후에 반복될까봐 두려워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노란색을 볼게요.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많이 믿고 의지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주변의 다른 이성들에게 관심이 전혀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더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애쓰고 있다고 나옵니다. 생각이 무척 많아졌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각자 자신의 일에 좀 더 집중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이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재회의 기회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대화가 잘 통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편안하게 해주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돈을 모으기 위해 애쓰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말과 행동을 아끼라는 것입니다. 당분간은 상대방에게 연락도 하지 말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천지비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는 지금은 재회가 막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재회를 하기 위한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낸 방법을 통해 더 빠르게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변산 바람꽃이 나옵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지금의 상황을 무척 두려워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굳은 의지와 결심이 없으면 재회할 수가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초록색을 볼게요. 초록색을 고르신, 초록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옵니다. 다만 이별 이후에 좀 더 홀가분해진 기분도 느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돈을 모으기 위해 무척 애쓰고 있다고 나옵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초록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마음이 초조하고 급해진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불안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외로움과 고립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초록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외로운 시간 이후에 상대방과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이 자신을 잡아주기를 바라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을 많이 믿고 의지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의 잘못을 너무 캐묻지 말라는 것입니다. 잘못을 따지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화풍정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정자는 소정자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이 결국에는 한솥밥을 먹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컷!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마음을 여유롭게 가져야 한다고 나옵니다. 조급한 마음을 먹는 것은 재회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노루귀 꽃이 나옵니다. 이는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위로해주고 싶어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머지않아서 위로의 메시지가 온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파란색을 볼게요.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었다고 나옵니다. 그렇지만 상대방과의 빠른 재회를 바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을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을 보고 싶어 하지만 그 마음을 들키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갑작스러운 일들이 너무 많이 발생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이 처음부터 서로에게 끌렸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변덕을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의 마음에 변화가 생겼다고 나옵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서로에 대한 열정이 되살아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걸고 있지 못하다고 나옵니다. 우유부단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나오네요. 우유부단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융통성과 유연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잘 관찰해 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가미수라는 괘가 나옵니다. 지금의 상황이 무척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흐르기를 기다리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이 이미 그 답을 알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컷! 꽃의 조언을 보니까 밝은 미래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옵니다. 지금 너무 우울해할 필요가 없다고 나오네요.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